가정에서 많이 키우는 애플민트입니다. 향이 굉장히 좋죠. 그런데 키우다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좀 발생이 됩니다. 먼저 보시면 잎이 끝이 이렇게 마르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통풍 부족으로 인한 과습, 그리고 또 햇빛 부족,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밖에서 사오는 화분이다 보니 이렇게 해충의 피해를 또 볼 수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처음에 사왔을 때는 모든 잎이 이렇게 건강한 상태였는데 한 삼, 사일부터는 이렇게 잎에 구멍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아주 빠른 속도로. 그렇다면 무언가가 이 잎을 갉아먹고 있다는 건데요. 잎 뒷면을 보니 아니나 다를까 이런 해충들이 숨어 있었습니다. 외부에서 가져오는 화분 같은 경우에는요, 여기 뒷면에 곤충이 알을 낳을 수도 있고요. 흙 자체에 뿌리파리 알이라든지 또는 개미 또는 다양한 곤충들이 같이 딸려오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요, 이거를 간단한 천연물질로 해충을 제거하고 삽목 형태로 키친가든 재배통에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플민트를 삽목하기 위해서는 여기 밑에 줄기를 좀 잘라주셔야 돼요. 자, 여기 밑을 끝동을 자르겠습니다. 자, 저기 밑에, 밑에 제일 밑에 줄기를 잘라주세요.